이수연 집사님, 그 옆에 누굽니까? 우리 주일학, 처음 맞는, 예. 그럼 그래도 낯설어서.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니, 혹시 대학생? 그러면, 취업준비생. 너무 어려 보여서. <laughs> 예, 취업준비생이구나. 반갑습니다. 이왕 뭐 이래 새로운 사람 알았으니까 환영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저는 이수연 집사님 뭐 손자쯤 이래 데리고 오늘 참여하셨나 이래 생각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며칠 출장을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집이 제일 좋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예, 적어도 뭐 한 일주일 이상 긴 여행을 갔다가 그렇게 아름다운 자연 광경을 보고 돌아왔으면서도 집에 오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그래도 집만한 데가 없다, 집이 제일 좋다, 이런 생각 들잖아요. 하루 일을 마치고 쏜살같이 집으로 돌아오는 것도 집만큼 좋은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한 번씩 싸우기도 하고 이래서 오늘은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 이런 날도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다들 약속이나 한 듯이 일 마치면요 다 집으로 가요. 쏜살같이. 집이 좋기 때문이죠. 집에 도착해 갈 때 보이는 익숙한 길과 이 거리 풍경만 나와도요 벌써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집에 도착해서 현관문을 열면 나도 모르게 미소가 나오고요. 우리 집에서만 맡을 수 있는 어떤 특유한 냄새, 꽃향기는 아닐지라도, 왜 집집마다 약간씩 냄새가 다르잖아요. 그 집에 향기가 있거든요. 꽃향기는 아닐지라도 늘 익숙한 그 냄새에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또 혹 반겨주는 사람이나 애완동물이 있으면 금방 하루의 피로가 풀어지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은 자신의 집을 좋아합니까? 오랜 시간 나의 삶을 담은 공간으로서 내게 익숙하고 그 속에서 함께 했던 사람, 동물과의 소중한 추억들, 그 속에서 얻은 기쁨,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곳에 가도 금세 불편함을 느끼고 내 집만 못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집이, 가정이 이토록 소중하기 때문에 형사법은 가정파괴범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 또는 무기징역까지 내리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수십억, 수백억을 횡령해도 사기죄는 사형까지 가지는 않아요. 그러나 가정파괴범은 사형까지 언도할 수 있는 무거운 형벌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특별한 사건 혹은 사고로 자신의 집을 잃거나 가정이 파괴되면 마치 돌아갈 고향을 잃은 것 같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심각한 충격과 혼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 백성이 실제로 예루살렘의 몰락으로 온갖 소중하고 행복한 추억이 담긴 집과 고향을 빼앗기는 충격에 휩싸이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 성이 왜 몰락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살펴보면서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소중한 것을 지켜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역대기는 남유다를 중심으로 기록된 역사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36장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에 약 18개월 동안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었다가 함락되는 멸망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다는 멸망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요시야 왕 이후에 유다는 마지막 4명의 왕 여호아스, 요시야 왕의 둘째 아들이 먼저 왕이 됩니다. 여호아스, 그 뒤를 이어서 여호야김, 요시야 왕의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여호야긴, 여호야김의 아들 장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드기야, 요시야의 셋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마지막 네 왕은 요시야 왕의 세 아들이 각각 나눠 통치하고 그 사이에 요시야 왕의 손자가 잠시 다스렸던 것뿐입니다. 이렇게 네 명의 왕을 거치면서 이 유다는 급속도로 멸망의 길을 걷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이 네 명의 왕이 유다를 다스렸던 그 기간이 전부 합치면 몇 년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약 22년 6개월입니다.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할아버지 요아스 혼자서 다스린, 요시야 왕 혼자서 다스린 기간이 31년인 것을 생각하면 이 네 명의 왕의 그 통치의 숫자를 다 합쳐도 형편은 턱없이 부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만 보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자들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이 요시야 왕을 이어서 유다의 왕이 되었던 이 네 명의 왕들, 그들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먼저 여호아하스는요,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3개월입니다. 3개월 만에 애굽 왕 느고에 의해서 폐위되고 애굽으로 끌려가 버립니다. 그리고 애굽 왕에 의해서 세워진 여호야김은 왕이 된 지 11년 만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폐위가 되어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세워진 여호야긴 왕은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또 바벨론 왕에게 폐위됩니다. 아, 자 너무 어려서 안 되겠다. 채하라. 이렇게 폐위돼 버립니다. 폐위되고 역시 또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은 마지막으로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지만 이 시드기야 역시 왕이 된 지 11년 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자신이 보는 눈앞에서 아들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고 자신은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 네 명의 왕 모두가 이방 나라의 왕들에 의해서 세워졌다가 폐위되어지고요, 노예로 끌려가는 비참한 최후를, 유다의 마지막 네 명의 왕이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유다의 왕이 폐위되고 이 정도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정도면 예루살렘 성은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왕이 폐위될 때마다 성전 기구들을 모두 빼앗아 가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드기야 왕 때는요, 성전에서 유다 백성들이 칼에 죽습니다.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성전 그릇들과 보물과 심지어 왕과 백성들의 보물까지 모두 빼앗깁니다. 또 예루살렘 성전은 불태워지고요, 예루살렘 성벽은 허물어집니다. 왕궁은 불살라지고요, 모든 귀한 그릇들은 다 부서집니다. 마지막으로 칼에서 살아남은 자들도 시드기야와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그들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유다는 멸망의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유다의 왕들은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왜 예루살렘 성은 몰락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첫째로 예루살렘 성의 몰락은 완악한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예레미야 2장 19절 같이 읽습니다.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미 예루살렘의 멸망에 앞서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예언을 받고 유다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들과 백성들은 때가 되면 성전에 모여 제사도 하고 하나님께 제물도 드리고 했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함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영적으로 그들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었고 그들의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유다의 상황을 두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3절은요, 목을 곧게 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멸망을 앞둔 유다 예루살렘은 왕뿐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완악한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완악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이 완악하다, 히브리어 아메츠라는 이 단어는 두껍다, 두꺼운이라는 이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단어가 긍정적으로 사용될 때는요, 두꺼우니까 강하다, 담대하다, 견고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요. 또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는 두꺼우니까 강팍하다, 무감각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결국 유다의 왕과 백성의 마음이 완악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저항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까지도 무시할 만큼 그들의 마음이 어땠다는 것입니까? 강팍해졌고 그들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서 무감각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렇듯 왕들의 마음이 완악하니 그들은 한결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고, 심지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야긴 왕은요, 석 달 10일을 왕위에 앉아 있으면서 고작 100일 다스리면서도 하나님은 그 100일을 평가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평가할 만큼 이들은 완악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정도로 유다는 영적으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마음이 완악해졌다는 확실한 신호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을 보면 아, 저 사람 마음이 완악해졌구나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 대표적으로 우리는 이 완악한 마음을 가졌던 시드기야에게서 교만을 보게 됩니다. 사실 시드기야 왕은요, 바벨론이 세운 꼭두각시 왕에 불과합니다. 그가 잘나서 힘이 있어서 왕이 된 거 아니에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 앞에 왕을 폐위시켜버리고 자기 조카죠, 여호야긴 조카를 폐위시키고 네가 왕해, 이래서 세워진 왕이 시드기야예요. 그의 군대는요, 북동쪽에 위치한 바벨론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남서쪽에 위치한 애굽도 맞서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군대였습니다. 그런데도 이 마음이 완악해져서 교만해진 시드기야는요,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2년 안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꺾어버리시고, 그래서 포로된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고 빼앗겨버린 성전의 모든 기구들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거짓 예언을 했는데, 그 거짓 예언에 현혹되어서 그만 바벨론을 배반하고 느부갓네살 왕 섬기기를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유다 멸망의 발단이 되었던 것이죠. 결국 이 시드기야의 완악해진 마음이 부추겼던 교만이 예루살렘 몰락의 시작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듯 사람의 이 완악한 마음은요, 늘 교만을 부추기게 되고요, 그래서 자신에게 해로울 수도 있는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그렇게 됩니다. 완악해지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크게 두 번째로, 왜 예루살렘 성은 몰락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이 완악한 마음이 부추긴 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어요. 여러분, 시드기야 왕이 거짓 선지자에게 속아서 바벨론을 배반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시드기야에게 절대로 바벨론을 이길 수 없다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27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보내서 이미 시드기야에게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바벨론 왕을 배반하지 말고 잘 섬기면 됩니다 라고 경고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경고는 완악해진 마음에 교만해진 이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역대하 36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은요, 하나님께 등을 돌렸던 유다 백성들을 그래도 아끼셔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사신들을 보내서 경고의 말씀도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렇듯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에게는요, 회개할 기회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돌이킬 기회가 얼마든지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바벨론 왕과 백성을 섬기라는 예레미야의 조언을 듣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여러 사신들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뻣뻣했던 자신들의 목에 힘을 풀고 완악한 마음과 교만을 회개하고 겸손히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기회가 그들에게는 얼마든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완악해져 교만해진 시드기야는 자신의 판단이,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여겨서 전혀 돌이킬, 회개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도 무시하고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사신들이 전달해 주었던 그 말씀도 멸시하고 오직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거짓 예언에 현혹되어서, 맞아, 나에게는 예레미야가 말한 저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절대로 나에겐 저런 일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던 것입니다. 이렇듯 완악한 마음은요, 교만을 부추기고 교만은 회개에서 멀어지게 만들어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라고 착각하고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자신을 내려놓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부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세 번째로, 왜 예루살렘 성은 몰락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하나님은 이 영적인 몰락에 진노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을 들려주셨음에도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이 이 완악한 마음에 교만해져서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바벨론을 배반한 결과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역대하 36장 16절 17절 같이 읽습니다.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유다의 배반에 화가 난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유다 백성들을 칼로 죽입니다. 성전을 불태웁니다. 성벽을 허물어 버립니다. 그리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이고 시드기야는 두 눈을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갑니다. 이 모든 것이 정치적으로는 유다의 배반에 화가 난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복수로 보이지만 사실 영적으로 보면 유다의 영적인 타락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였습니다. 결국 유다의 영적인 몰락이 예루살렘 성의 몰락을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몰락할 때에, 유다가 멸망할 때에 모두가 죽고 포로가 잡혀갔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예루살렘 성의 몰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선지자 예레미야이고요. 그리고 왕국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지 않고 듣기에 조금 거슬리고 받아들이기 불편한 진실이지만 하나님께서 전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전하다가 감옥에까지 갇혔던 예레미야를 그 멸망 가운데 살려서 자신의 집으로 돌려보내줍니다. 또 예레미야가 감옥 구덩이에 갇혔을 때에 하나님을 믿고 왕을 설득해서 이 예레미야를 구해준 내시 에벳 멜렉을 하나님은 살려주십니다. 예레미야 39장 16절에서 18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가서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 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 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가 노략물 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내가 너의 목숨을 소중하게 여기니 지켜주리라, 지켜주리라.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니라. 에벳멜렉이 그 재앙 가운데 살아남았던 유일한 이유는요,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을 진노 중에서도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완악함으로 불순종하여 예루살렘의 몰락과 함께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갔던 대부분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읽음과 동시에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불의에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였던 몇몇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이라는 행간도 읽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다 예루살렘 성이 몰락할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는요, 침공해왔던 바벨론이 막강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유다 나라가 바벨론에 비해서 약소국이어서도 아닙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이 완악한 마음으로 인해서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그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은 데 있고요, 거짓 예언에 현혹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돌이켜 회개하기보다는 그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비웃고 멸시하고 불순종한 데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이 마음이 완악해지면 누구나 시드기야와 같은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완악해지면 교만해지고요. 교만해지면 스스로 자신을 높이 평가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자기 판단은 옳고 자기 행위는 의롭다고 스스로 믿도록 속여서 회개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스스로 가짜 전신갑주까지 지어 입히면서 하나님의 형벌과 심판은 나와 상관없어, 나는 안전해 라고 착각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 모든 것이 완악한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가는 마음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도 희망적인 사실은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에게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아끼셔서 최후 심판에 앞서서 부지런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그 말씀 앞에 뼈를 깎는 마음으로 바른 신앙의 자세를 회복하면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셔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지만, 반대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 앞에 맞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사는 건 하나님께서 그다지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내 몸과 마음을 좀 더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텐데, 믿음의 열심을 더 내야 할 텐데 하는 성령의 감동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막 이대로도 괜찮을 거야, 문제 없을 거야 하는 이 육체의 소욕에 속아서, 육체가 원하는 것에 속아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사랑을 가지고 자기 길을 고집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를 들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의 그 완악한 마음이 하나님의 심판, 예루살렘 몰락의 시작이었다면, 반대로 예레미야 선지자와 왕국 내시 에벳멜렉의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세는 진노 중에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이었다는 것 기억하시고, 그런 의미에서 먼저는요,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남이니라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기에 자신도 모르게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늘 말씀에 비추어 우리 자신을 살피고 기도하면서 정결한 마음, 정직한 영혼을 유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서 이 땅에 속한 힘과 권세와 부귀와 영화가 우리의 소중한 것을, 즉 우리 자신과 가정과 일터와 소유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우리의 참된 복이요, 하나님만이 우리 자신과 소유를 지키는 힘과 능력임을 믿으시고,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에 소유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그 주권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옥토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